자, 오늘은 어느 쪽 센터가 올라갔는지, 예, 전체적인 분위기 많이 빠진데, 예, 오늘 좀 올라간대. 아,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. 오늘 지수는 한번 봅시다. 오늘 지수 어, 오전에 또 빠졌다가 아, 다시 조금 음, 반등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내일 하락의 힘이 예, 내일도 좀 이슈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코스피 예, 코, 코스피는 그래요. 한 가지만 하자고요. 올, 내일 오전에 이렇게 올렸다 그래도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요. 아침부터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릴 수도 있고. 일단은 어, 내일은 반반이요. 반반. 어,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말씀 못 드려요. 내일은 오전에 스타트가 좋게 나올지 예, 나쁘게 나올지는 일단은 반반. 차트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요. 아침에. 예, 아침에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. 자, 코스피는 그렇고요. 주식으로 넘어갔어. 오늘 많이 간 애들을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. 영화 쇼박스. 자, 버스킷스튜디오 오늘 어, 얘가 많이 갔죠. 어, 종목 같지도 않은데 버스킷스튜디오 자산 대비 약 구십육 퍼센트 프레임 붙어 있고요. 천백삼십구억짜리 어, 이니셜 일 호 투자조합. 어, 실적은 일 분기, 이 분기에 뭐 다른 거 어, 투자한 걸 수익을 받는지, 예, 올해 일 분기, 이 분기는 좋네요. 근데 재무구조는 별 볼일 없죠. 자, 부채 비율은 백삼십팔 퍼센트로 늘었고요. 어, 유보율은 삼백 퍼센트, 유보율이 조금 늘었네요. 재무 그냥 그래요. 어, 별로 그렇게 썩 마음에 들 정도는 아니다. 아, 요새 오징어 게임이 재밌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어, 그 관련해서 관련된 건지 얘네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관련주 어, 동반 상승이네요. 오징어 게임이 재밌다고 하더라고. 아유씨 참. 오징어 게임에 연관을 지어갖고 이정재 회사의 지분을 버스킷 스튜디오가 갖고 있다는 이유로 말 그대로 테마죠. 어? 자, 테마로 지금 들어 올리긴 올렸는데 일단은 분위기가 아, 아직까지는 좋아요. 분봉상으로는 내일, 내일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. 어, 일 차적으로 내일 상황을 봐서 익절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여하튼 간에 에, 좀 장기적으로 싸울 것 같다. 그러면 우선 단기적으로는요, 이일선 갖고 대응을 하세요. 어, 이일선. 자, 오징어 게임 관련 테마, 아, 버스킷스튜디오, 쇼박스도 마찬가지죠. 오징어 게임. 자, 이일선 갖고 어, 싸우시고요. 쇼박스도요.